예, 안녕하세요. 우리 셰프크루 동영상 보시는 많은 셰프님들 일단 감사하다고 인사드립니다. 제가 몇몇 식당을 갈 때마다 뜻밖의 프리 서비스로 음료수나 이 식당 요리가 나온 거예요. 저 이거 시킨 적이 없는데요. 그랬더니 안에 계신 분이 주셨다고 직접 인사를 하러 나오셨더라고요. 셰프 동영상 너무 잘 보고 있다고 감사하시다면서 저한테 요리나 음료수를 선물해 주셨는데 정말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호주 요리 유학 이민 취업 전문 셰프크루 대표 제리입니다.
안녕하세요. 박신아 검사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께 OSAP라고 여러분들께 좀 이제 한 번 더 정보를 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요즘에 많이 물어보고 계세요.
예.
OSAP에 대해서. 그래서 OSAP의 이제 정의와 어떤 사람들이 요거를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이제 법무사님께 얘기를 드릴 건데, 자, 그러면 한번 정의와, 네, 요 정의를 먼저 좀 알려주시길 바랍니다.
OSAP는 Offshore Skills Assessment Program이라고 그래서요. 그 관할청은 여러분이 아시는 TRA, Trades Recognition Australia, 이 중에 있는 프로그램으로 하나로 이제 호주 학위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Job Ready 프로그램 기술 심사를 대충 많이 알고 계시지만 OSAP는 셰프 직업군일 때 해외에 있거나 호주에 계신 분들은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영주비자 목적을 위해서 기술 심사를 하시는 방안입니다.
네.
그래서 기본 자격 요건은 이제 학위가 있을 경우 3년의 풀타임 경력이 학위 이후로 있으시면 지원하실 수 있고요.
네. 네.
만약에 학위가 없으신 분들은, 제가 말하는 학위는 호주 학위, 해외 학위 다 통틀어서 말하는 겁니다. 요리 관련 학위만 있으시면 됩니다. 학위가 없으신 분들은 적어도 6년 정도 풀타임 경력이 있으셔야 합니다.
보통은 OSAP가 보통 이제 한국에서 학위, 그러니까 호주 외에 학위가 있고 경력이 뭐 3년, 4년 이렇게 있는데 ENS를 지원했을 때, 영주권을 이제 지원하려고 할 때 그때 많이 사용하지 않습니까?
예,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네, 네. 그런데 이제 요거는 아마 이제 해외에서 오신 분들, 오프쇼에서 영주권을 신청하시는 분들은 좀 알고 계실 거예요. 왜냐하면 이 방법으로 많이 오실 거니까.
그쵸.
그런데 많은 분들이 놓치시는 부분들이 호주 안에서, 그러니까 호주 안에서 공부하셨던 분들도 이거를 받을 수 있다라는 거를 조금 많이 모르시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맞아요. 여러분들이 이제 JRP를 할 자격 조건이나 그 시간을 놓쳤잖아요. 그럼 나는 어떤 기술 심사로 가지? 그때 꼭 호주 학위라고 해서 Job Ready 프로그램으로 지원하시는 건 아닙니다. 내가 호주 학위 이후 3년의 풀타임 경력이 있다, 셰프로서. 그러면 OSAP로 호주 내에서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간단하게 여러분들한테 정리를 드리면, 호주 안에서 이제 기술 심사라는 거를 저희가 받아야 돼요. 1단계부터 4단계까지 받아야 되는데, 어떤 그런 상황 때문에 기술심사 시기를 놓치신 경우가 많아요.
예.
맞죠?
예, 많죠. 많죠.
네, 정말 많은 사람들이 놓치세요.
예.
왜냐하면 기술심사를 안 받고 뭐 예를 들어서 TSS 비자를 받아가지고 이렇게 이제 경력을 쌓아가시는 분들이 있는데 급하게 또 경력심사, 그 기술심사가 필요하신 분들이 있는데 자기는 이제 기술심사 기간을 놓쳐버려가지고 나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쵸. 예.
라고 많이 물어보시는데 요때 OSAP가 이제 가능하다라고 이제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예, 맞습니다. 그 다음에 만약에 내가 풀타임 경력으로 3년은 없지만 저 파트타임으로 한 6년 정도 있습니다. 예. 그럼 파트타임 경력도 풀타임으로 환산해서 6년의 파트타임 경력이 있으시면 3년의 풀타임 조건을 만족하시는 겁니다.
네.
이 OSAP 기술심사 목적으로는. 그래서 지원 가능하셔요.
그 파트타임도
일단은 OSAP 스텝은 두 가지로 나뉩니다. 스텝 1은 페이퍼 전형으로 assessment를 합니다. 즉 페이퍼 전형이라는 것은 내가 공부를 했다? 그럼 학위에 서류가 들어가겠죠. 그 다음에 1, 3년의 경력이 있다? 그럼 기본적으로 경력증명서, 그 다음에 월급 명세서 3장 이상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tax document, 그 다음에 만약에 월급 명세서가 없다. 그럼 여러분 월급을 은행으로 받았잖아요. 그럼 은행에 월급 받은 transaction이 나오는 그 내역서를 내셔도 됩니다. 그리고 일단 1단계는 그 서류들을 내시고 통과가 되시면 스텝 2 인터뷰가 요청받습니다. 그래서 인터뷰는 간단하게 요리에 관한 것을 질의합니다. 근데 실제로 요리하신 분들 아직까지 떨어지신 분들은 없으니까, 근데 인터뷰의 내용 때문에 고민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있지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실제로 일하시는 분들이 떨어진 적 아무도 없습니다.
오케이.
그 정도의 질문을 하는 거니까요.
네네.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정보들을 좀 다양하게 저희가 이제 드리려고 하고, 저희가 이제 매달 말일에 일요일 혹은 월요일 날 제가 이제 법무사님을 모셔서 정기적으로 저희가 이민 세미나를 개최하려고 합니다. 셰프크루 학생들도 이제 당연하게 참석하실 수 있고, 이제 여기에서 셰프크루가 아니시더라도 요리사 분들, 뭐 다른 유학원 학생들도 괜찮으니까 저희가 페이스북, 저희 이제 셰프크루 페이지를 통해서 이제 공지가 나갈 건데 여러분들 많이 참여를 해주시고요. 이제 참여를 하시면 이제 서로 또 정보를 또 교환하는 그런 자리도 있으니까 여러분들 좀 다양하게 또 다양한 사람들과 함께 여러 가지 또 네트워크를 만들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예.
네, 오늘도 또 좋은 정보 감사드리고요. 또 영상 나와주셔서 감사드리고 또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네, 늘 건강하시고 체력 관리, 열정 관리 하시는 하루가 되셨길 바라며 여러분 빠이빠이.
예. 안녕히 계세요.
네.